오늘 준비한 고기는 돼지고기 목살입니다. 보통 2cm 정도 두께로 돼지고기 부위 중 스테이크용으로 가장 많이 쓰여요. 다들 아시는 라멘에 흔히 올라가는 차슈로 쓰일 정도로 생각보다 부드러운 부위입니다. 차슈도 맛있지만 제 생각에 돼지 목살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오늘 소개할 돈테키인데요. 돼지돈과 스테이크의 일본어 표기 스테이키의 합친말로 돼지 스테이크라는 뜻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치킨 남반처럼 지역 명물 음식이라는 점이에요. 제 고향인 나고야에서 차로 1시간 거리 미에현 요카이치시의 돈테키 협회에서는 지역 명물로 지정하고 4가지 기준을 필수로 하는데요. 첫 번째로 썰은 양배추, 두 번째 마늘이 꼭 곁들여 가고, 세 번째 두껍게 자른 돼지고기, 마지막으로 검은색의 맛이 짙은 소스입니다. 오늘 이 4가지 필수 기준을 토대로 연구한 레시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고기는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상온에 꺼내어 두어야 구울 때 안쪽까지 잘 익습니다. 첫 번째 기준, 양배추입니다. 심을 제거하고 얇게 채 썰어 씻어 두시면 됩니다. 물기가 빠지게 두어야 양념과 같이 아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기준이었죠. 마늘은 편 썰어 준비할 건데요. 일본에서 가리크 칩라고 하는 마늘칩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포인트는 가운데의 심이 쓴맛이 나고 타기 쉽기 때문에 이쑤시개로 빼주면 좋습니다.
가운데 심을 빼주는 거예요?
네.
희한하네. 처음 봐. 어떤 거는 하고 어떤 거는 안 해요?
있는 것만 하면 돼요.
심이 있는 거요?
네.
팬에서 간단히 튀겨 바삭한 식감을 내줄 거예요. 대망의 세 번째 기준, 두꺼운 고기 손질입니다. 돈테키의 본질은 스테이크잖아요. 고기 손질과 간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세 가지 작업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작업으로 수지길이라는 것을 해줄 겁니다. 지방과 살코기 사이에 있는 힘줄을 칼로 뚝뚝 끌어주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칼 끝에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고기 앞뒤를 작업해주면 구웠을 때 양쪽 끝이 말리지 않아 균일하게 구워지고 양념이 갈집 안쪽까지 잘 배이게 하는 거예요.
뭔가 툭툭 끊기는 소리가 들리네요.
음.
두 번째 작업으로 앞뒤 표면에 소금과 후추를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여기 안 돼 있는데 여기.
세 번째 작업으로 밀가루의 종류인 박력분을 고기 양쪽 면에 붙이듯이 입혀주는 거예요. 전분가루도 괜찮습니다. 양념을 흡수해서 잘 배이게 하고 맛있다와 맛을 합쳐 우마미라고도 하는 감칠맛이 빠져나가지 않게 유지해줘요. 우마미는 일본에서 발명한 개념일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고기 작업은 꼭 똑같이 따라해주세요. 마지막 기준이죠. 검은색으로 맛이 짙은 소스, 다레입니다. 보통 간장을 베이스로 한 일본식 소스 다레는 진간장, 청하, 미림, 굴소스는 하나 사두시면 많이 쓰입니다. 설탕, 다진 마늘을 섞어주시면 끝입니다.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뚜껑이 있는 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laughs> 따릉따릉 따릉따릉. <laughs>
팬 한 개로 갈릭 칩을 만들고 스테이크도 구워줄 거예요. 뼈 썰었던 마늘을 넣고 팬을 한쪽으로 기울여 불이 세게 맞닿도록 해서 튀기듯이 해주세요. 그럼 적당히 노릇노릇 색깔이 나올 때 마늘은 빼주시면 갈릭 칩이 완성된 겁니다. 고기 위에 얹어 바삭바삭한 식감을 더해줄 거예요.
딴다.
마늘 구웠던 팬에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네.
사용한 팬 그대로 고기를 올려주세요.
아름답다.
중불에서 앞, 뒤로 2분씩 구워주면 되는데요. 시간까지 정해드리니 실패하실 일은 없겠죠? 기름으로 약간 튀기듯이 구워지는 게 정상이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자, 2분씩 구워졌죠? 중불에서 약불로 줄여 뚜껑을 덮고 2분을 더 구워 안쪽까지 완벽히 구워낼 거예요.
뚜껑을 열고 키친타올로 기름을 모두 닦아주고요. 이때 기름을 안 닦아주면 소스랑 섞여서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타레를 전체적으로 뿌려서 앞, 뒤로 갈집 사이까지 양념을 잘 입힌다 정도로만 팬을 기울여 섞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테이크답게 칼로 썰어 양배추와 곁들이면 일본에서 돼지 목살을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 돈테키 구독자님도 하실 수 있게 된 거예요.
いただきます. 쇼가야키 이후로 돼지고기 요리 처음인가? <laughs>
부드럽다.
의외로 전혀 질기지 않고 부드럽다. 야, 진짜 맛있는데? 밥도둑이다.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다르게 지방이 좀 적어가지고 특유의 담백함이 있는 것 같아. 나는 삼겹살보다는 목살 좋아하거든, 원래.
쇼가야키랑 다른 매력 포인트 있어요?
쇼가야키는 말 그대로 생강 맛이 좀 진해서 전혀 물리는 게 없어. 이거는 그 일본 특유의 그 짭짤하고 달큰한 맛, 그 맛이 잘 살아서 좋은 것 같아. 되게 매력이 달라. 네? 쇼가야키가 더 맛있긴 해.
응?
나는. 그 일본 남자 인기 1위라며. 그럼 이거는 2위. <laughs> 손님 초대 요리로 의외로 이제 소고기 스테이크 말고 목살 스테이크 한번 해주면은 오, 이거 뭐야 할 것 같아. 돼지 목살이랑 소고기 스테이크에서 못 느끼는 특유의 그 담백함, 그런 맛이 있어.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저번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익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전에는 자기가 해서 좀 그랬잖아.
아, 맞다.